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오늘 로켓랩 2분기 실적이 나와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한번 꼼꼼하게 좀 정리를 해봤으니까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알파오메가 알파 멤버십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요즘에 좀 이제 힘을 얻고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빌어서 이 알파 멤버십 여러분들께 감사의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방금 전에 이제 가입해주신 모스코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늘 영상 자료도 알파 채팅방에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알파오메가의 서포터즈 여러분들도 계십니다. 이 영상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2025년도 2분기 실적을 일단 보면 하이라이트에 이제 매출을 먼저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144.5 million 달러가 나왔습니다. 얘네들이 지난 분기에 매출이 122 million 달러였어요. 그래서 이것보다 이제 오른 144 million 달러가 나왔고, 다음 분기 guidance는 150 million 달러로 일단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gross margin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거 밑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나머지 하이라이트도 제가 밑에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outlook에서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일단 매출은 방금 봤으니까 넘어가고요. Gross margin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건데, 이 gross margin은 뭐냐면 얘네들이 총 매출 있죠. Revenue에서 cost of goods sold라고 하는 판매 원가를 뺀 게 gross profit이고요. 요거를 이제 100% 100분율로 한 게 gross margin입니다. 근데 요번 분기, 지난 분기 아니고 요번 분기에 이제 gross margin이 32.1%가 나왔고요. 이거는 지난 해 동기 대비, 전년도 동기 대비 25%가 오른 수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분기에는 더 좋아져서 35에서 37%의 gross margin을 지금 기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gross margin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같은 매출이어도 남는 이익률, 마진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거 높아지는 건 굉장히 좋은 거고요. 아마도 로켓랩이 기존의 인프라를 사용하면서 판매 원가를 낮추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launch, 이제 미사일 발사하고요. 이제 spacecraft, 이제 우주, 이거 만들죠. 이거 만들고, 이제 payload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여기 지금 이 하임달, 그 다음에 피닉스, 그 다음에 스타라이트라고 하는 건요. 얘네들이 2025년도 5월 달에 발표했던 지오스트의 일단 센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infrared, 그러니까 적외선 센서고요. 이거는 광학 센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여기 한번 보시면 얘네들이 2025년도 5월 달에 275 million 달러를 주고 요거를 지금 인수를 했는데 아직 마무리는 안 됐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마무리가 될 텐데, 요거 현금 125 million 달러, 주식 150 million 달러 주고 인수를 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로켓랩이 지오스트를 왜 그러면 인수를 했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일단 자체 인공위성을 얘들이 만들고 있죠. 근데 인공위성에 들어갈 센서까지 자기들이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직 통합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외주가 불필요해졌다라는 것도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공위성의 통신은 미나리그라는 그런 Optical 레이저 센서 있죠. 그거를 이용을 할 수가 있겠고 이미지 영상은 지오스트 광학 센서를 이용을 하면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 얘네들 지금 인공위성에 다 탑재를 해가지고 인공위성 띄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지금 이 인수는 골든돔을 염두에 놓은 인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는데 바로 그 다음 슬라이드에 골든돔 opportunity가 이렇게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아, 확실하게 얘네들 골든돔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구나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골든돔이 이제 조금씩 이제 가시화가 된다면 그의 거기 안에서 로켓랩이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일단 인공위성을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위성을 이제 배치를 할 수 있는 로켓을 발사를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뭐 인공위성을 배치를 한다고 했을 때 이게 다른 사람들, 다른 기업들 거라면 본인들의 인공위성을 이제 활용을 해갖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일단 뭐 적국에서 날아오는 미사일 같은 걸 빨리 탐지를 하는 게 일단 골든돔의 역할인데 이거를 할 수 있더라라는 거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SDA라고 하는 Space Development Agency예요. 우주개발기국이라고 저는 이제 부르는데 요거랑 지금 긴밀히 협력 중이다. 저거 제가 뒤에 밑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처음 듣는 이제 빅터스 헤이즈라는 이제 프로그램이 있는데 요거 지금 얘네들이 우주군이랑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언제적에 시작이 된 거냐면 2024년도 4월 달에 우주군으로부터 이제 32 million 달러를 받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빅터스 헤이즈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의 목적이 뭐냐면요. 자, 24시간 이내에 최대한 빠르게 일렉트론 로켓에다가 필요로 하는 인공위성을 실어서 발사를 하는 게 첫 번째 목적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거를 이제 발사를 하지 않습니까? 로켓을 발사해서 우리가 목표로 하는 그 물체에 접근을 해가지고 상호작용이 가능한가, Rendezvous and Proximity Operation, 뭐 줄여서 RPO라고 하는데 요게 두 번째 목표라는 겁니다. 세 번째가 뭡니까? 이제 이건 뭐냐면 Space Domain Awareness라고 해서 SDA. 그러니까 우리가 방금 말씀드렸던 Space Development Agency가 아니에요. 요거는 두 개 다른 겁니다. 근데 어쨌든 위협을 감지를 하고 추적 및 특성 분석이 가능한가를 이제 따져보는 게 이 빅터스 헤이즈 프로그램의 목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end to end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 로켓랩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할 수 있죠. 인공위성 만들어서 일렉트론 로켓 띄우는 것까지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2024년도에 시작됐고 현재 이제 진행 상황을 보면요. Critical Design Review라고 해갖고 이제 설계 검증은 끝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System Integration Review라고 SIR이라는 게 있어요. 요 시스템 통합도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컨퍼런스에서 이제 피터 백이 뭐라고 했냐면 이 로켓랩에서는 24시간 내에 이 로켓을 준비해서 발사하는 게 정말 너무나도 흔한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빅터스 헤이즈라는 프로그램도 우리에게 굉장히 별로 어렵지 않은 프로그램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요. 이거 아마 이번에 하반기에 이제 테스트가 될 것 같은데 그 소식은 좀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미국 미 SDA, 그러니까 뭡니까? Space Development Agency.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 우주군 산하의 이제 부서인데 여기랑도 지금 이제 긴밀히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요. 일단 밑에서부터 볼게요. 지금 우주개발국과 함께 <clears throat> 인공위성 18개를, 잠깐만요. <coughs> 자, 죄송합니다. 인공위성 18개를 이제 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18개에 대한 그 CDR 설계 검증은 이미 이제 완료가 된 상태고요. 지금 SDA에서 요구하는 2단계 있습니다. 2단계 transport layer의 요구사항이 있는데 요거 지금 요 모두 다 충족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로켓랩의 인공위성이. 그래서 이제 피터 백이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요. 인공위성 제작부터 발사까지 우리가 모두 서비스를 함으로 가격 경쟁력이 있다고 이제 얘기를 했고요. 이렇게 얘기를 한 이유는 뭐냐면 컨퍼런스에서 지금 SDA tranche 3의 입찰을 지금 진행 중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입찰에 만약에 로켓랩이 입찰을 진행을 하게 되면 좀 싸질 수가 있겠죠. 단가가 내려갑니다. 그러면 채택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일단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tranche 3가 우리가 뭐 tranche 2, tranche 3라고 하는데 이건 2단계, 3단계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지금 transport 2단계는 이미 들어갔고 transport 3단계에 입찰되기를 저는 좀 개인적으로 소망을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말씀드렸던 게 바로 여기예요. 요거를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얘들 화성 가는 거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니까 미국 상원에서 700 million 달러 지금 그 예산이 잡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지금 Mars Telecommunication Orbiter, 그래서 이제 화성의 궤도에다가 인공위성 띄우는 건데 요거에도 지금 이제 로켓랩이 이제 입찰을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들이 지금 가지는 장점은 뭐냐? 우리 지금 fixed price야. 그러니까 우리 고정가로 우리 다 맞춰줄 수 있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proven tech, 이미 기술력 입증됐죠. 그 다음에 on-time delivery, 늦지 않게 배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너네들이 원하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다 할 수 있는 실행 능력이 있어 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요 700 million 달러에 대한 지금 포부를 얘기를 conference call에서 해줬다라는 겁니다. 근데 일단 이게 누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로켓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가장 큰 이제 경쟁사는 spaceX겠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아직 소식이 들려온 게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Electron 이제 홍보를 하고 있죠. Weekly launch proven이라고 그래가지고 얘네들 언제 언제 발사했습니까? 5월 17일 한번 발사를 하고 좀 쉬었고요. 6월 3일, 6월 11일, 26일, 6월 28일 이렇게 해가지고 한 달에 네 차례나 이제 발사를 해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신속하게 로켓을, Electron을 발사를 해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굉장히 이제 사고도 없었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신뢰도 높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거 지금 이제 홍보를 좀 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유럽 ESA, 유럽 우주청이죠. 얘네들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얘네들이 이제 뭐야, 유럽 쪽에다가 이제 오피스를 확대를 하고 나서 유럽에서 수주를 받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제가 영상을 이제 보내드린 게 이게 언제였습니까? 6월 26일이었네요. 요거 굉장히 제가 이제 자세하게 유럽에서 뭘 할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뭐 할 거냐면 얘들이 이제 인공위성을 띄울 겁니다. 근데 어떤 인공위성이냐면 유럽 쪽에 이제 항법 장치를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데 필요한 인공위성을 띄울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 먼저 두 개를 띄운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게 총 18개까지 확대가 될 수 있어서 첫 번째 이 18, 이 두 개짜리 요 미션을 굉장히 잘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요거 소식이 좀 궁금하시면 여기 우측 상단에 제가 태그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 영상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유럽에도 지금 확장을 했다라는 것도 지금 여기서 다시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나사 launch contract입니다. 그래서 나사랑도 또 다시 새롭게 뭐 이제 계약을 했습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자, 나사가 로켓랩이랑 뭘 했냐면 아스페라 미션이라는 거를 이제 계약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뭐냐면 무기한 수량의 무기한 뭐 기간입니다. 우리가 흔히 줄여서 IDIQ라고 하는데 이게 결국 뭐냐면 나사랑 그냥 국방부 이런 애들이 이런 IDIQ 계약을 선호를 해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고객이 필요할 때마다 주문을 넣으면 이거 주문 받은 로켓랩은 바로바로 그때마다 이제 물건을 만들어서 납품하는 그런 게 이제 IDIQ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런 거 좀 참고를 해주시고, 자, 최대 300 million 달러까지 가능하다라고 이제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요거에 대한 이제 로켓 발사는 2026년도 1분기에 발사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뉴질랜드 이제 마이아에서 이제 발사를 할 예정입니다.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미션 목적까지 한번 볼까요? 은하 사이의 가스 연구를 통한 우주 진화 규몽을 하기 위한 약간 연구용 이제 그 인공위성을 발사를 하기로 되어 있다라는 것까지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대 300 million이니까 이것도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그죠? 3 million이 아니에요. 300 million입니다. 자, 그리고 뉴트론 쪽 얘기를 이제 하면은 이제 뭐 아르키메데스 이제 엔진이 이렇게 쭉 보이고 있는데, 보시면 2025년도 얘네들 이제 말까지 이제 로켓 발사하겠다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가능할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그 유튜브에 올라오는 영상이 지금 아르키메데스 엔진 연소 영상이 최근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거 보면 지금 152초 동안 연소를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더 자세히 보면 50개 엔진을 최근 4주 동안 테스트를 했고, 거의 하루에 3, 4개의 아르키메데스 엔진을 우리가 지금 점화 테스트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말하는 이 152sec는 뭐냐면요. 지상에서 보통 100km까지 1단 연소를 합니다. 1단 엔진 연소를 하는데 이거 이제 스테이지 1 엔진이라고 하죠.
요게 이제 보통 필요한 게 지금 150에서 160초입니다. 팔콘 9 같은 경우에는 이 스테이지 1에서 158초를 연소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시는 이 152초라는 거는 로켓랩의 뉴트론이 100km 상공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필요한 시간이고 이거를 지금 성공적으로 연소를 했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1단에 들어가는 아르키메데스의 엔진의 성능은 확보가 됐다라고 우리가 요 수치로 확인을 좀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굉장한 빈도수로 이제 엔진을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1단에 이제 9개가 들어가고 2단에 진공용 아르키메데스 엔진이 하나가 들어가는데 얘네들이 이제 그 conference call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얘네들 지금 아르키메데스 엔진 manufacturing line에서 엔진을 얼마 만에 하나씩 생산을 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때 11일마다 한 개씩 생산을 할 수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엔진이 50개가 넘는데 이 50개가 넘는 엔진이 있는 이유는 사실 뭐 이제 피터 백이 말을 했지만 뉴트론 로켓 하나만 만들어서 발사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거 한 몇 개 정도를 더 만들어 놓고 발사하는 그런 그 발사를 하면서 이제 매출을 올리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몇 대 정도를 만들어 놓고 아마 이제 사업을 벌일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엔진이 좀 많은 게 아닌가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거랑 발맞춰서 컴플렉스 3도 지금 이제 이번 달에 오픈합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요. 와, 나 이거 정말 되게 아까운데 retail shareholder, 그러니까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 초대해서 볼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저저번 주에 이제 뉴질랜드에서 막 귀국을 했거든요. 아, 요거 있었으면 저는 무조건 정말 갔을 것 같은데 너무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어쨌든 요런 게 지금 launch pad 잘 이제 만들고 있다라는 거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그 financial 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754 million 달러의 현금과 현금성 자산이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0, 2, 0, 죄송해요. <laughs> 영업 잉여 현금 흐름이 이제 감소할 전망이다라고 이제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해줬습니다. 이제 그 이유가 뭐냐면 결국은 이제 뉴트론을 준비를 하면서 들어가는 돈이 앞으로 더 많을 거다라고 이제 피터백이 얘기를 하면서 앞으로 지금 잉여 현금 흐름은 줄어들 거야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라는 거. 그다음에 이제 세전 영업 손실이 살짝 줄었는데 이는 매출 증가로 인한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전 영업 손실은 앞으로 조금 줄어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대신에 잉여 현금 흐름, 그다음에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현금이 조금 더 빠르게 소진될 수도 있다. 요거는 조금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금 보유량은 어떤 기업이든 우리가 굉장히 제일 우선순위로 신경 써야 할 겁니다. 그래서 cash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매출 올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마진도 좋아질 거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대신에 뉴트론 준비하면서 비용이 현재보다 많이 발생을 할 수 있으므로 현금 보유량을 지켜보면서 이제 로켓랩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로켓랩은 이 정도로 줄이면 될 것 같고요. 로켓랩 뭐 추후에 또 업데이트되는 내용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뉴트론도 그렇고 헤이스트도 그렇고 그다음에 아까 빅터 스테이지라는 그런 미션도 그렇고 굉장히 업데이트되는 내용이 많을 텐데 그런 내용들 빠짐없이 이제 짧게나마 올려드릴 테니까 채널 구독 꼭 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